아, 정말 모르겠어.
어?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수아를 구할 방법이 안 떠올라.
나도야. 아직도 새장에 갇혀 있을까? 많이 답답하고 무서울 텐데.
그러게 말이야. 얼른 구해야 되는데. 내가 방법을 좀 더 찾아볼게. 어? 어? 메시지야!
아스트리아님이신가? 뭔가 알려주시려나 봐.
어? 오늘 밤 여기로 가서 별의 움직임을 살펴봐라.
수아 얘기가 아니었네.
그런데 저기가 어디지? 저긴 다니엘이 일하는 천문대야.
그래? 그럼 얼른 가야지.
니키피키, 오늘 밤 산에서 하늘을 잘 살펴라.
갑자기 왜요?
별의 움직임이 수상하다. 아스트리아가 뭔가를 꾸미고 있다.
걱정 마세요. 그게 뭐든 저희가 막을 테니까요.
무슨 일이지? 다니엘 오빠, 우리 왔어요.
왔구나. 이리 올라와.
천체망원경은 처음 봐요.
오늘 이걸로 별을 보는 거예요?
그럼 준비하는 동안 테라스에서 잠깐 기다릴래?
네.
네. 와, 별이 정말 많아. 너무 아름다워. 어?
어? 어?
별똥별이야.
얼른 저기로 가야겠어.
응.
응.
어, 그냥 가는 거야? 다니엘 오빠는 어떡하고?
지금 그게 문제야. 빨리 와, 쥬쥬.
어? 어, 다들 어디 가는 거야?
저기 있어.
저게 뭘까? 함부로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신디 말이 맞아.
응. 그 물건에 손대지 마!
수아! 너희들!
여긴 왜 온 거야?
우리도 저걸 가지러 왔지.
다크 파이어!